안녕하십니까. 오늘 뉴스에서는 2025년 미국 이민 정책과 관련된 세 가지 주요 이슈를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들 사안은 미국 헌법, 가족의 권리, 그리고 이민자의 존엄성과 관련된 중대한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2025년 5월 27일 미국 국무부는 전 세계 미국 대사관과 영사관에 새로운 유학생, 교환 방문자, 직업교육 비자 인터뷰 일정을 일시적으로 중단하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이는 학생 및 교환 방문자 비자 신청자에 대한 소셜미디어 심사를 확대하기 위한 준비 조치로 향후 지침이 발표될 때까지 인터뷰 일정 추가를 중단하도록 명시되어 있습니다. 국무부의 이번 조치는 특히 2025년 가을 학기 입학을 준비 중인 국제 학생들에게 큰 혼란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미 인터뷰 일정을 잡은 신청자들은 예정대로 진행되지만 아직 인터뷰를 예약하지 못한 많은 학생들은 비자 발급 지연으로 인해 학업 계획에 차질을 빚을 수 있습니다. 미국 고등교육기관들은 국제 학생들의 등록 감소로 인한 재정적 타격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국제 학생들은 미국 대학 등록금 수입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며 특히 공립대학들은 이들로부터의 수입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치에 대해 미국 내 교육기관 및 이민 전문가들은 강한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국제교육자협회 NFCI의 CEO 판타 아우는 국제 학생들은 이미 가장 철저하게 심사받는 비이민자 범주에 속한다며 이번 조치가 미국의 환영적인 이미지와 글로벌 경쟁력을 훼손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소셜미디어 심사의 확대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고 특정 정치적 견해를 가진 학생들을 부당하게 겨냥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2세 미국 시민 아기 부모와 함께 브라질로 추방에 대한 내용입니다. 2025년 2월 플로리다에서 태어난 2세 미국 시민권자 에마뉴엘리 보르게스 산토스는 불법 체류자인 부모와 함께 브라질로 추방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미국 시민권자의 권리와 가족 분리에 대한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에마뉴엘리는 미국 시민권과 사회보장번호를 보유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부모의 추방 과정에서 함께 브라질로 보내졌습니다. 브라질 당국은 그녀를 관광 비자로 입국한 외국인으로 간주하여 시민권을 부여하지 않았으며 이로 인해 그녀는 의료 서비스나 교육을 받을 수 없는 상태에 놓였습니다. 미국 국토안보부는 부모에게 자녀를 미국에 남길 수 있는 선택권을 제공했다고 주장하지만 에마뉴엘리의 부모는 그러한 선택권이 주어지지 않았다고 반박했습니다. 이 사건은 미국 시민권자의 권리가 부모의 이민 신분에 따라 제한될 수 있는지를 둘러싼 법적 논쟁을 촉발시켰습니다. 또한 브라질 정부는 에마뉴엘리의 법적 지위를 해결하기 위해 임시 시민권 부여를 고려하고 있지만 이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DHS 시민권 리얼리티 쇼 계획 발표에 대한 내용입니다. 미국 국토안보부 DHS는 미등록 이민자들이 미국 전역을 여행하며 도전을 수행하고 최종 우승자에게 시민권을 부여하는 리얼리티 TV쇼를 기획 중입니다. 이 계획은 이민자 커뮤니티와 인권단체들로부터 시민권을 게임화하고 이민자의 고통을 희화화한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The American이라는 제목으로 미등록 이민자들이 다양한 도전을 수행하며 경쟁하는 형식입니다. 최종 우승자에게는 미국 시민권이 부여될 예정입니다. 이 아이디어는 캐나다 출신의 프로듀서 롭 워소프에 의해 제안되었으며 현재 DHS는 이 제안을 검토 중입니다. 이 계획은 이민자 커뮤니티와 인권 단체들로부터 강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시민권을 게임화하는 것이 이민자의 고통을 희화화하고 시민권의 가치를 훼손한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이 프로그램이 이민자들을 경쟁자로 만들고 그들의 고통을 대중의 오락거리로 전락시킨다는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일부는 이 프로그램이 이민 절차의 복잡성과 지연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주장하지만 대다수의 전문가들은 이러한 접근 방식이 시민권의 본질을 훼손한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2025년 미국의 이민 정책은 헌법적 해석, 가족의 권리, 그리고 이민자의 존엄성과 관련된 중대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출생 시민권의 제한, 미국 시민권자의 추방, 그리고 시민권을 게임화하는 리얼리티 쇼 계획은 모두 미국 사회의 근본적인 가치와 원칙에 대한 도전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법적 대응, 공공의 인식 제고, 그리고 정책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앞으로의 전개에 따라 미국의 이민 정책과 사회적 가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가 요구됩니다.